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목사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요즘에는 언제든지 성경을 읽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직장에서도 마음대로 성경을 볼 수 있으니 이것은 정말 큰 은혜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집사님은 평소 승부욕이 강한 분이어서 교회에서 성경 통독을 시작하면 매번 선두 그룹에 드는 분이셨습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회사가 성경 읽는 걸 허락하나요? 사장님이 정말 믿음이 좋은 기독교인인가 보군요. 목사님의 질문에 집사님이 대답했습니다. 그건 아니고요. 요즘에는 책상마다 컴퓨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 프로그램을 열어놓고 그냥 읽는 거지요. 제가 성경 읽는 걸 누가 아나요? 아마 열심히 일하는 줄 알겠지요 뭐 라고 대답했습니다. 교우의 그 말에 깜짝 놀란 목사님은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집사님, 그건 아닙니다. 회사에서의 시간은 내 시간이 아니라 회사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회사의 시간을 빼앗아 성경 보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십니다. 이 예화 속 집사님은 옳지 않은 행동을 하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했습니다. 일터에서 일하지 않고 성경을 읽는 것은 정당한 행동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걸리지 않았으니, 들키지 않았으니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했지요. 은혜의 개념을 잘 모르는 행동입니다. 자기 편리대로 하는 것을 은혜로 여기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것이 불법이나 편법임에도 불구하고 걸리지 않으면 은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행해지는 불법과 편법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적하면 되레 은혜롭지 못하다라는 비난을 받습니다. 잘못을 지적하는 사람이 오히려 비판받는 거지요. 불법을 알고도 모른 척 넘어가는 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착각들이 우리 안에 참 많습니다. 예전 교회에서 사역했던, 예전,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한 장로님이 구속되셨습니다. 존재하지 않은 사람을 직원 명단에 넣고 그 사람에게 월급을 지급하는 형식으로 공금을 횡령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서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으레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 장로님이 재수가 없어서 걸렸다라고 생각하며 장로님을 위로했습니다.
형량을 다 살고 나온 장로님이 교회로 돌아오셨습니다. 교회는 석방되자마자 주일 대표 기도를 그 장로님께 부탁했습니다. 젊은 교인들이 반발했습니다. 적어도 삼 개월이나 또는 육 개월 정도 자숙의 시간을 보내고 장로의 직무를 감당해도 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했던 거지요. 반대편 쪽의 주장은 달랐습니다. 사회법으로 이미 형량을 치렀으니 바로 장로의 직무를 감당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이쪽 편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장로는 교회의 대표입니다. 교회가 사회법으로 유죄를 선고받은 사람을 아무런 자숙의 기간도 없이 직무를 맡긴다는 것은 교회가 원칙과 기준이 없이, 예, 기준이 없는 그런 공동체라는 것을 보여주는 행위입니다. 공금횡령을 가볍게 여긴 그런 처사가 아니겠습니까? 만약 공금횡령보다 더 심한 죄를 짓고 돌아왔다면 그래도 기도를 맡기시겠습니까? 라고 주장했습니다. 어느 쪽 주장이 옳은지는 더 따져봐야 될 문제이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요점은 자숙의 기간을 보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긍휼이 없다고 비판받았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없다, 너희들은 비판적이다, 따지기를 좋아한다 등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런저런 것 따지지 말고 교회는 사랑으로 덮어줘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자숙의 기간을 보낸다는 이 주장은 서로 다른 문제인데 그것을 같은 것으로 보았습니다. 은혜의 개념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무조건 덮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을 사과하고 자숙하며 반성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그 영혼 위에 부어집니다. 하나님은 죄를 모른 척 덮어주는 분이 아닙니다. 그것을 드러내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그 다음에 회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을 때 남들에게 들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들키지 않았다고 그것을 은혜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와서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 나단 선지자는 은혜 없는 자, 긍휼이 없는 자, 사랑이 없는 자라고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지적을 받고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뜨겁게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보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습니다. 회개한 다윗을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이셨던 것이요. 불법을 모른 척 넘어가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잘못을 지적하고 회개시킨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도록 도와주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길을 가다 넘어진 사람을 발견하면 모른 척 지나가는 것이 은혜입니까? 아니면 일으켜 세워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회복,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것이 은혜이겠습니까? 후자가 은혜입니다. 은혜의 개념을 착각하는 사람들은 은혜를 경제 원리로 해석합니다. 경제 원리는 적게 투자하고 많은 이윤을 남기는 것을 말합니다. 경제 원리가 은혜에 접목되면 내용이 이렇게 변질됩니다. 사람들은 노력한 것에 비해 많은 것을 얻을 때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거저 얻었거나 노력 없이 얻었거나 남들보다 많은 것을 얻으면 하나님께 은혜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공부하지 않았는데 성적이 오릅니다. 로또에 당첨이 됩니다. 카지노에서 일확천금을 얻었습니다. 그것을 은혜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경제 원리로 은혜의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경제 원리로 은혜를 해석하면 노력한 것에 비해 결과가 좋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구나 라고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제 원리로 은혜를 풀어 설명하면 성경의 원리와는 전혀 다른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은혜를 성공주의 원리로 해석합니다. 사회에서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거나 일 등하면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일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성공이라는 결과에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패 속에서도 은혜가 있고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사회적 직분이 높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는 거기에 분명 존재합니다. 성경은 당대 가장 큰 부자가 된 솔로몬의 삶을 은혜라고 이야기하지만 이삭을 줍는 룻의 삶도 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동에서 왕이 된 다윗의 삶도 은혜라고 말하지만 노예로 팔려간 요셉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성공주의 원리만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천사가 나타났는데 첫 문안 인사가 이렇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은혜를 받은 자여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라고 천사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마리아의 삶이 은혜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여러분 은혜의 삶입니까? 여러분의 삶은 정말 은혜 충만한 삶이 되고 있습니까?
경제의 원리로 보면 내 삶은 은혜의 삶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성공주의 원리로 봐도 내 삶은 전혀 은혜로운 삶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리로 보면 내 삶은 정말 은혜 가득한 삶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한 삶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삶은 은혜 충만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이 어찌 은혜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일확천금을 얻지 못해도, 부귀영화 누리지 못해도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이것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은혜의 삶입니다. 자녀에게는 부모가 있어야 은혜이고 양들에게는 목자가 함께 있어야 은혜입니다. 부모 없는 자녀에게 일확천금을 준다 해도 그 자녀가 기쁘겠습니까? 자녀에게는 부모가 전부입니다. 양에게는 목자가 전부이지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다른 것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아도 우리는 만족합니다. 기뻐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삶이야말로 은혜의 삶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천사가 말했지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은혜가 무엇이냐? 두 번째는 평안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큰 혜택이 있습니다. 어떤 경제적 효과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혜택은 평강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딱 하나이죠. 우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평강의 왕이라고 일컫습니다. 죄가 우리에게 들어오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될 때 겪는 고통은 우리에게서 평안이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이 있지요. 그 복은 바로 평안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이 되고 죽음의 문제가 극복이 되었습니다. 사람을 가장 공포로 몰아넣는 근본적인 원인은 죄입니다. 죽음의 문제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죽음의 문제를 극복하게 하셨습니다. 인간의 가장 큰 고통을 안겨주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평강이 얼마나 중요하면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에게 평강을 주셨겠습니까? 평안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평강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평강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 오르셨습니다. 어릴 적 보았던 만화책이 기억이 납니다. 사형수의 심정을 잘 표현한 만화였는데, 만화에 보면 사형수는 가족들의 면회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어, 현실 속에서 사형 집행이 어떻게 실제로 이루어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만화에서는 사형 집행을 이런 방법으로 하더라고요. 교도관이 면회 왔다고 사형수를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그 사형수가 가보니까 면회실이 아니라 사형 집행실이었습니다. 아마 사형수의 충격을 덜어주기 위해서 면회 왔다는 말로 그의 마음을 좀 풀어주기 위한 방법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이런 방식으로 사형수를 사형 집행실로 이동시켰습니다. 이걸 사형수가 알다 보니까 누군가 면회 왔다란 소리만 들으면 얼굴이 파랗게 질리는 겁니다. 보통 어, 감옥에 갇힌 자들이 가족들이 찾아오면 반갑지 않겠습니까? 이건 기쁨의 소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형수에게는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누군가 사랑하는 가정이 찾아와도 기쁘지 않는 겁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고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그 마음에 평안이 없는 겁니다. 매일이 두려운 것입니다. 늘 두려움의 공포 속에 살다 보니까 가족이 찾아와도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경험을 하는 것이지요. 이 만화를 보면서 깨닫는 것이 있지요. 평안을 잃으면 가족이 찾아와도 돈이 많아도 친구가 다가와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평안이 있어야 돈도 의미 있고 친구와 가족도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가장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우리를 불안케 만드는 죄의 문제와 심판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이 평안한 겁니다. 마음이 평안하기 때문에 내게 주어진 삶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사람들은 평안을 얻기 위해서 돈을 모으고 저축을 붓고 노후를 준비합니다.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 또 노후가 잘 준비되면 평안이 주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듯이 마음에, 마음이 평안할 땐 모든 것이 만족스럽지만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돈도 의미 없고 친구도 의미 없습니다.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산의 진미도 목구멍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좋은 집도 더 이상 행복하지 않습니다. 평안은 세상에 속한 것을 통해서 얻어지지 않습니다. 평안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내 마음이 평안한 것이지요. 그 평안이 마음속에 가득할 때 그것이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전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많은 것을 가지고도 만족이 없어서 이것저것 얻기 위해서 세상을 방황하는 삶보다 조금 부족하지만 마음 평안한 것이 더 낫다는 말씀입니다. 풍족한 삶보다 평안한 삶이 더 낫다라는 것이 바로 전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의 의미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평강이 복이라는 거죠. 평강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세상은 부귀영화가 복이고 금은보화가 복일 것입니다. 믿는 성도에게 복은 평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된 자녀라 일컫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평안이 마음에 가득하니 우리는 복된 자녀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심판을 면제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에 평안이 가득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평안이 가득하니 우리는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평안을 누리니 우리는 정말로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은혜를 받은 자라고 문안하며 평안을 빌었고 그리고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라 말씀했지요. 예수의 이름의 뜻은 저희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곧 예수님이 메시아가 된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오랜 세월 구약 성경을 통해 예언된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손꼽아, 손꼽아 기다리던 그런 메시아였습니다. 그 메시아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날 것이다 라고 천사가 예언해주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마리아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이 천사의 소식이 마리아에게 은혜로운 소식인가라는 점입니다. 자녀를 낳지 못하는 부부에게는 정말 이 자녀 잉태 소식이 감사한 소식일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처녀입니다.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 이것이 은혜가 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파혼을 당할 수 있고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천사의 소식은 은혜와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러나 천사는 마리아에게 은혜 받은 자여라고 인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가? 마리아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그 사역의 도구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 탄생의 육신의 어머니가 되고 있다는 것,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도구가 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부족하고 미천한 존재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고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 읽지 않았지만 사십육 절부터 보면 마리아의 찬가가 나옵니다. 마리아가 부르는 노래인데 그 노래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비천한 자신을 돌아보셨다. 이 내용이 바로 마리아 찬가의 핵심입니다. 능력 있는 자도 있고 권세 있는 자도 있고 부유한 자도 많지만 하나님은 그 중에서 가장 미천한, 비천한 자신을 사용해 주셨다는 겁니다. 마리아는 이것이 너무나 큰 기쁨이었고 감사였습니다. 그것이 은혜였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큰 고통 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마리아는 그런 것 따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셨다는 그 자체가 기쁨이었습니다. 은혜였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인 나를 사용하신 것, 마리아에게는 이런 기쁨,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쁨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처녀로서 잉태하여 자녀를 낳는다, 파혼을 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또 돌에 맞아 죽는 위기에 놓인다 할지라도 기쁨이 그것을 이기는 겁니다. 내가 도구가 되었다는 그 기쁨이 위험을 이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이 나를 도구로 사용하셨다. 이 자체가 은혜입니다. 중학생 때 길 잃은 할머니에게 집을 찾아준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좀 믿음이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마치면 항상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고 집으로 갔지요. 하루는 교회를 딱 갔는데 정문 앞에 한 할머니가 털썩 주저앉아 계셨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보시더니 할머니 집을 잃어버린 것 같으니 좀 찾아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제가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할머니를 보니까 좀 치매가 걸리신 것 같았습니다. 잠깐 집을 나왔는데 길을 잃어버린 거죠. 제가 좀 추리소설에 좀 빠져 있었던 때였습니다. 제 어릴 적 꿈이 또 형사이기도 했거든요. 추리에서 범인을 잡는 모든 추리소설을 거의 다 읽을 정도였습니다. 한번 추론을 해보았습니다. 이 할머니가 왜 여기까지 오셨을까? 가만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할머니 집에 그 마루에 앉아서 하늘을 쳐다보면 교회 십자가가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할머니께서 어, 잠깐 방문을, 그 집문을 열고 나오셨는데 아마 각도가 달라지다 보니까 교회 십자가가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황스러워서 교회 십자가만 보이, 보이면 그 십자가만 보고 찾아왔던 거예요. 그 우리 교회 십자가를 보고 거기가 집인 줄 알고 찾아왔던 겁니다. 아, 이 할머니 집 주변에는 교회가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 동네의 교회가 우리 교회 말고 큰 길 건너편에 또 교회가 있었고 왼쪽으로 가면 백 미터 거리에 또 다른 교회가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건강 상태를 보니까 큰 길을 건너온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교회부터 한번 가보자. 그쪽을 갔더니 한 어른 한 분이 밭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인상착의를 설명하면서 이런 분 아십니까? 여쭤봤더니 그 할머니의 아들인 거예요. 너무 반갑고 너무 깜짝 놀라서 할머니가 어머니 어디 계시냐고 여쭤보고 저희 교회 계시니까 모셔가시면 좋겠습니다. 길을 찾아주었어요. 여러분, 어린 제 마음에 너무 기쁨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이 심장 소리가 귀에 들릴 만큼 쿵쾅거리는 거예요. 기쁨의 요동침이 제 귀에 들릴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께 할머니, 할머니의 그 집을 좀 찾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린 마음에 기도하면서 찾았거든요. 근데 할머니께 집을 찾아주니까 어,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구나, 나를 사용하셨구나 생각하니까 이 기쁨이 주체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셨다라는 이것을 깨닫기 시작하면 내 삶이 정말 은혜의 삶임을 알게 됩니다. 기쁨이 요동해 버리는 거예요. 넘치는 기쁨이 내 삶에 충만한 겁니다. 길 잃은 할머니의 집을 찾아준 것만으로도 기쁜데 인생의 길을 잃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는 이 영혼들의 길을 찾아줄 때 그 기쁨은 비할 바 없는 겁니다. 이 설교 사역은 길 잃은 영혼들의 길을 찾아주는 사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설교를 선포할 때 어두웠던 사람의 표정이 밝아지거나 희망에 찬 눈빛으로 반짝거릴 때 그 모습을 보면 기쁜 겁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거나 삶의 답을 찾은 것처럼 기뻐하는 사람의 고백을 듣게 될 때 모든 수고가 지워지는 겁니다. 모든 고생과 고난이 다 지워지는 겁니다. 이 영혼의 길을 찾아주었다는 이 기쁨이 모든 수고를 뛰어넘는 거죠. 하나님이 부족한 나를 사용하셨구나. 우둔한 내 혀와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영혼들에게 위로를 주셨구나. 나를 사용하셨구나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주체 없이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도구 삼으셨다. 여러분, 이것은 큰 은혜입니다. 부귀영화를 얻은 것보다 더 큰 기쁨을 누리기 때문에 이것만큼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구가 될 때 고난도 있습니다. 고통도 따라옵니다. 마리아도 처녀의 몸으로 잉태되었을 때 파혼을 당할 뻔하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그의 찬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비천한 나를 사용하셨다, 하나님의 도구가 된 것에 대하여 기뻐했습니다. 본인의 삶을 은혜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고통을 능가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조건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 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어떤 재질의 그릇이냐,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그릇이 깨끗하냐 거룩하냐, 그러면 주인이 그 그릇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삶이, 내 모습이 금과 은처럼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흙으로 빚어진 질그릇처럼 보잘것없지만 내 마음이 거룩하고 순결하고 정결하면 하나님은 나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우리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이런 삶이 바로 은혜의 삶이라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천사가 잉태 소식을 전하자 마리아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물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납득이 되지 않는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천사가 이야기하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뀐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마리아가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신에게 아들을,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믿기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천사가 설명하자 믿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가능하겠구나라고 믿었지요. 내 형편과 내 상황과 내 삶을 보면 전혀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보니까 가능하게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려면 내 상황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봐야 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내 삶을 보면 전혀 은혜 충만한 삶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을 보면 내 삶도 은혜에 충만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바꾸시고 변화시키시고 평강을 주시고 나를 도구 삼으시고 하나님이시라면 충분히 가능하시겠다라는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충만하려면 내 능력, 내 상황, 환경 보지 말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받은 자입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해도 낙망치 말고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면서 내가 은혜 받은 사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습니다. 평강이 있으니 우리의 삶은 은혜입니다. 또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를 도구 삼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으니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 은혜 충만한 삶임을 기억하여서 불평 대신 감사하고 원망 대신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